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의 귀한 삶을 시작하게 하시고 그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은혜 주시고 올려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입니다. 삼백칠십 장, 통일 찬송가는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 지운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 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아멘. 다윗은 그의 아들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신속하게 예루살렘을 떠나게 됩니다. 아들과의 유혈, 유혈 사태를 피하기 위함일 수도 있고, 또 그 되어지는 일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기고 그 심판을 달게 받아들이려는 그러한 이유에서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예루살렘 성을 완전히 떠난다는 생각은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언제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오리라 그러한 마음을 먹은 듯합니다. 그러니 후궁들도 왕궁에 남겨두었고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도 언약궤와 함께 돌려보내고 또 자신의 최측근인 후새 또한 예루살렘에 첩자로 심어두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모든 것들이 훗날을 도모하는 그러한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압살롬이 예루살렘 성으로 무혈 입성하게 되고 또 잠시 멈추었던 다윗의 피난 행렬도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금 출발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한 사람이 나귀의 음식과 과일과 포도주를 싣고 다윗에게로 나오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시작입니다. 그는 다름 아닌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며 사울의 손자입니다. 그는 사울 왕조가 망할 때 아기였는데 그만 유모가 피난 가면서 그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다리를 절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요나단과의 한 약속 때문에 그를 받아주었고 왕궁에 그가 머무를 수 있게 하였고 또 다윗은 한 식탁에서 그와 먹었습니다. 그를 한 가족처럼 대하고 함께 생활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도피 행렬에 므비보셋이 보이지 않아서 다윗은 이상하게 여겼을 것 같습니다. 그때 마침 그의 종 시바만 보이기에 다윗은 시바에게 너의 주인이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질문합니다. 그러한 질문에 시바는 사실과 다른 거짓을 다윗에게 고하게 됩니다. 이후 십구 장 말씀에 가면 분명하게 드러나겠지만 이 므비보셋의 종 시바는 그의 주인이 다윗이 왕궁을 비운 사이에 다시금 사울 왕가를 일으키려고 하고 있다고 그렇게 거짓으로 다윗에게 고하게 됩니다. 이것은 사실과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그저 시바는 다윗이 처한 위기를 이용하여서 자기의 유익을 위해 주인까지 거짓으로 이야기하는 그런 기회주의자일 뿐인 것입니다. 이는 다윗에게 음식을 제공하는 듯 좋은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 남의 고통을 이용하는 아주 죄질이 좋지 않은 그러한 나쁜 행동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나 어쨌건 시바는 그 일로 므비보셋의 재산을 모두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취하는 기회주의자의 전형적인 모습이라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은 후 다윗이 바후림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는 새로운 기회주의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사울의 친족 게라의 아들 시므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피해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하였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마주쳤을 때에는 다윗에게 저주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돌까지 던집니다. 저주하고 돌을 던지는 행위는 전형적으로 죄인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다윗이 정상적으로 왕위에 있을 때에는 아무런 말도 하지 못했던 그가 지금 다윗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 그동안 갈고 있었던 이빨을 드러내게 된 것입니다. 그는 다윗을 피 흘린 사악한 자라고 그렇게 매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사울을 죽이지도 않았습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블레셋에 의해 사울과 요나단이 최후를 맞이하였을 때는 이 다윗은 블레셋에 속해 있었고 또 아브넬을 죽인 요압, 요압이라는 장군이 아브넬을 죽였는데 또 아브넬이 요압을 죽일 때 또 군대 장관인 요압이 아브넬을 죽였기 때문에 이 사울의 측근들의 입장에서는 모든 그러한 비난의 화살을 다윗에게 돌릴 수밖에 없는 것도 또 당연한 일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 사울 왕과의 측근들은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피해 예루살렘을 떠나가는 것이 어쩌면 다시금 사울 왕가를 일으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생각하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시므이는 감히 다윗을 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이 모습을 보았을 때는 이 하룻강아지가 범 무서운 줄 모른다 하는 그러한 속담이 떠올랐습니다. 아무리 피난길에 오른 다윗이라 할지라도 그의 최전성기가 지났다 할지라도 결코 그렇게 저주당하고 비난받을 처지까지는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아비새가 다윗에게 시므이를 죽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그렇습니다. 시므이는 그냥 한번 물면 쾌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하루 강아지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비새의 그 요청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피난을 가고 있는 도중에 그를 죽이는 것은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윗을 비난하고 저주한다고 해서 그를 죽이는 것은 그저 쓸데없는 살생에 밖에 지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또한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께서 시키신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입니다. 즉 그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심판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다윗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고 있습니다. 시므이가 하는 저주가 합당하다면 그 저주를 달게 받아들일 것이고, 혹 그 저주에 원통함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선하게 갚아주실 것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의 처지와 환경과 여건이 몹시 처량하고 곤고하지만 결국은 회복시켜 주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혹 우리 주변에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남의 불행을 틈타 자신의 기회로 삼고자 하는 사람, 남의 약점을 잡아 그것을 감싸주거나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되려 그것을 들추어내고 그를 비난하는 수단으로 삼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은 모두가 기회주의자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의 방법은 절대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바르고 정직한 자를 기뻐하시고 죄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사람을 더욱더 귀하게 여기십니다. 혹 우리가 기회주의자와 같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도 우리는 돌아봐야 하겠습니다. 혹 그러한 부분들이 있었다면 우리도 회개하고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결국 우리를 굳건하게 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는 귀하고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다윗을 향한 다윗의 위기와 어려움을 이용하여 자신의 유익을 취하고 또 기회로 삼고자 하는 그런 기회주의자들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한 대적들의 그러한 공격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한결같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한 하나님의 심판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 심판을 달게 받아들이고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혹 우리 주변에는 그러한 기회주의자들이 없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또 내가 그런 기회주의자였던 적은 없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다윗처럼 비록 심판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런 삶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결국은 우리를 굳건한 반석 위에 세우시며 우리를 다시금 회복시키시며 귀한 은혜로 채워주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귀하고 복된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예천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내 교인들의 건강과 특별히 담임 목사님의 건강이 속히 회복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내 교회 학교 다음 세대 부흥과 또 선교사님들의 사역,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 따라 기도하실 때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